일단 사진을 좀 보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야, 요즘에 좀 한동훈 전 대표가 마시네.
이게 이제 그제죠.
저 다 물이야. 저 콜라네 콜라.
콜라예요, 콜라.
음, 시커먼네.
시커먼 게.
엊그전에 김문수하고 마시네.
간장은 아니죠. 횟집이, 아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횟집에서, 노량진에 있는 횟집에서 김근식 송파병 당협위원장, 그 다음에 김종혁 고양병 당협위원장과 함께 러브샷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화요일이에요.
음, 그제 화요일에 어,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어제 올린 글입니다.
예. 예.
아, 그제 올린 글입니다. 어, 김근식 교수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 예. 그때 김근식 교수가 한동훈 전 대표의 사과를 요구하고 나는 뭐 친한 게 아니야. 내가 뭐 나보고 뭐 그래. 근데 한동훈 전 대표도 할 일이 있어. 김동 김근식 교수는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판적인 분인데 대신 이른바 당원 게시판 문제에 대해서는 한동훈 전 대표도 할 일이 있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약간 한동훈 전 대표 지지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하니까 아마 그런 것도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라는 모습을 나타내는 러브샷 모습이었습니다. 잠깐 여기에 대해서 뭐 장 소장님 하실 말씀이?
좀 김종혁 그 위원장님이 김근식 교수님보다 위라는 거가 조금 저는 좀 놀라웠어요. 김종혁 그 위원장님 되게 보면은 젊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저는 육십이 안 넘은 줄 알았더니 육십 넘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넘으셨어요.
네, 그래서 그게 좀 깜짝 놀랐고.
저기서 보면 중간에 두 번째 줄 근식이한테 제가 쿠사리 좀 줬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제가 선배 맞습니다.
네, 제가 설명했어요.
어.
보니까 김근식 교수님이 육십오 년생이고 김종혁 전 최고가 육십이 년생이에요.
음. 음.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제 김종혁 최고가 저렇게 글 올리고 나서 김근식 교수가 한마디 더 했더라고요. 내가 뭐 김종혁 선배긴 하지만 내가 쿠사리 먹을 그럴 사람은 아니다.
음. 음. 음, 음, 음.
막 그런 또 반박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런 글들을 쓰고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이냐,
아, 진짜 왜 그래.
예.
좀 그런 생각이 들고, 저 이제 화면뿐만이 아니라 저는 한동훈 대표님을 좋아하는 그 지지자분들한테 꼭 한 말씀 드리, 드리고 싶어요.
예.
어, 축소 지향을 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좀 다른 말, 그러니까 우리 한동훈 사랑해요, 좋아요, 응원해요, 와 한동훈 잘하고 있어요.
음.
이 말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배신자라고 꼭 얘기를 하고 너희들은 필요 없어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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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세력이 대단히 축소되고 왜소화돼요. 그거는 좀 옳지 않은 태도인 것 같다.
음. 옳지 않다.
김근식 교수 보고 바로 김근식 배신자 막 이런 댓글도 많이 달리더라고요.
음.
이러한 댓글들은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뭐, 뭐 한동훈 걔도 아니고 제가 뭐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 된다고 해서 뭐 뭘 받을 것도 아닌 사람이고 누가 되든 노리겠습니다.
음. 음. 하와이 총영사를 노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멸치 똥따기님이 이러한 글을 쓰셨더라고요, 아까.
멸치 똥딱이님.
네, 우리 한 대표가 더 잘하는데 너희 같은 사람 충고는 필요가 없다. 저는 충고하는 거 아니에요.
음.
평론하는 거고 비판하는 거지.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은 정말 스스로 왜소화시키는 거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정치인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목사님은 설교하면은 그래요, 아멘, 와, 목사님 화이팅.
음.
그거는 이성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잖아요. 그냥 옳은 거잖아요.
어. 예.
정치는 신앙의 대상이 아닙니다.
음.
내가 지지하는 정치인도 잘못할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다른 말 할 수 있고 그 다른 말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고맙다라고 해야지 한동훈은 무조건 옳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은 다른 사람들이 어우 정말 질려서 보기가 싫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외연을 넓혀가시는, 그러니까 진짜 한동훈 대표를 좋아하시고 응원하시면 그런 식의 좀 관대한 마음을 가지시는 것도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음. 지금 궁금 알원신님께서 장 소장님 진짜 너무너무 맞는 말씀이에요 음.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까지 말고 뭐 이런 얘기도 있네.
다른 얘기도 있어요.
<laughs>
어, 토끼, 토끼들님께서는 장성철 그건 아니고 김근식이 헛소리하니까 그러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안 좋다니까. 김근식 교수가 그렇게 헛소리인가.
그게 그 제가 이제 굉장히 곤란한 입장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는 거. 저한테도 이제 많은 의견들이 오고 또 이분들이 원하시는 게 뭐고 특별히 또 의견을 많이 말씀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한 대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란
음.
그렇죠. 좋아할
예.
말이에요.
수 있지.
그럼 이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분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정치 전반적인 걸 해결하는 방법이 다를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제 그 지점에 우리가 포인트를 맞춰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음. 음. 어. 음. 음.
정치는 결국 숫자잖아요. 숫자.
그럼요.
그렇죠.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어, 얼마가 되느냐라고 할 때 어떻게 보면 지지자들이 한 대표에 대한 의견을 강하게 말하면 말할, 말할수록 배타적이 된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한단 말이죠.
연대를 해야 되죠. 음. 예. 맞아요. 예.
더 들어올 수가 없다는 말이죠.
음.
그리고 또 특히 내부에 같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 좀 쓴소리를 했다고 해서 또 배신자야, 이교도야, 뭐 십자가를 밟아봐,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그거는 전 반대예요.
음.
김근식 교수 말씀 중에 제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가해자격인 분과 피해자격인 분을 동렬해 놓고 비교했다는 점에서는 저도 동의하지 않아요.
음. 예.
그렇지만 우리가 꼭 그렇다고 해서 우리하고 같이 생각이 거의 비슷한 사람을 왜, 왜 내치냔 말이죠.
네.
음.
순도 백 퍼센트로 갈 수는 없잖아요.
예.
어느 정도 비슷하면 가는 거고 그 과정에서 이분 얘기를 들을 게 있으면 받아들여서 가는 거지. 순도 백 퍼센트가 아닌 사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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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야, 뭐 헛소리야, 인신공격. 저보고 어떤 분은 막 김근식 교수 막 때려주래요.
음.
그럼 저 뭐라고 답을 하냐고 이 문자에.
음.
그래서 제가 그냥 전화 한번 드릴게요 제가. <laughs> 근데 그렇게 얘기했거든.
<laughs> 예.
네.
그렇죠.
알아들으셨으리라 봅니다. 다 아실 거예요.
사실 정치는 이제 세력을 확장해가는
예.
그럼요. 내 편 많이 만들어야죠.
그게 가장 중요한데 사실 지금 친한계 의원들이 못하고 있는 게 그 부분이기도 해요. 저는 방송에서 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음. 세력을 뭐 한동훈 전 대표도 마찬가지고 세력을 충분히 더 확장할 수 있는데 확장이 안 돼요. 그게 뭘까? 왜 그럴까라고 보니까 이분들의 스타일이 좀 그렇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조그만 부분도 공유할 점 있으면 같이 연대하고 우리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 뭐 공달 선생님도 오늘 아침 들으셨겠지만 한지아 의원님이 오늘 에스비에스에 인터뷰를 하셨는데 거기서 보면은 귀에 꽂히는 얘기가 문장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어,
장동혁 대표님은 참 따뜻한 분이에요. 이런 식의 표현을 해요.
어,
어? 막
그럼 이제 난리 나지 또. <laughs> 이제 그, 그렇게 되는 거야.
한지아는 이제 배신자야. 너, 다, 너 장동혁 편 들었지?
어, 음,
한지아 너도 배신자. 이러면 안 된다고요.
어.
그래서 정말 지지하는 분들, 좀 다른 얘기하는 분들에 대해서 막 배타적으로
음, 음,
그래도 그 바, 예, 그 발언에 대해서 진행자가 굉장히 잘했어요.
맺히지 마세요.
음,
아, 전에 같이 활동하셨으니까 잘 아시겠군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정치가 그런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저도 장동혁 대표 왜 저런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음,
뭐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눈이 슬프다는 말로 그냥 은유를 하는 건데 <laughs> 거기까지만 얘기하면 돼요.
음,
우리 다 알잖아. 무슨 뜻인지.
알죠, 알죠, 알죠.
이게 그,
정말 저기를 원할까? 뭐 이런 거.
음, 음, 음,
처지 뭐 이런 거. 그런데 그 어차피 본인의 선택이 그거는 나중에 본인의 책임일 거예요.
음,
그렇지만 정치라는 입장에서 어 우리가 뭐 친구 사귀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여기 와서 옳은 일을 하자고 모인 건데 그 과정에서 얼마나 복잡한 의견들을 다 우리가 커버해야 되느냐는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걸 뭐 무슨 팬클럽 옛날에 에이치오티랑 젝스키스랑 막 팬클럽 붙어가지고 뭐 어쩌고 이러는 거 뭐 옛날 뭐 더 가면 남진 나훈아 뭐 이게 안 된다 이거죠.
예. 다 포용해야 되느냐. 예. 음. 연예인 팬클럽하고는 사실 다르죠.
그 그렇게 가면 안 돼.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세력을 늘려야 친구들을 더 만들어야 되는 게임인 거예요, 사실은.
진짜 그러면 안 돼. 예, 안 돼요. 그렇죠.
이게 이제 여야 정치권을 놓고 봤을 때도 한동훈 전 대표가 정치를 바꿔보고 싶을 생각이 있다면 그냥 또 하나의 짠물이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예. 음.
그냥 이렇게 가면 또 하나의 짠물이에요. 이쪽 친한 짠물이 되고 저쪽에 태극기 윤어게인 짠물이 있고 민주당 쪽에는 개딸의 짠물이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 순도를 좀 중원으로 넓혀가야 되는데 그 안에 갇혀 있고, 한동훈 전 대표는 연예인 팬덤 수준에 지금 머물러 있어요.
음.
정치전은 이게 팬덤이라고 보기는 쉽지 않다. 그랬을 때는 좀 정치 팬덤을 좀 모으라는 조언을 들었으면 좋겠고, 한 가지 제가 여러 가지 지금 각 진영에서 팬덤 정치에 깊숙이 몸담고 있는 강성 어떤 그 당원들, 보수 진보 다 떠나서요.
사실 그 인물을 추앙할 수는 있거든요.
음.
뭐 어떤 인물, 예를 들면 한동훈, 뭐 장동혁, 뭐 이재명 대통령, 뭐 정청래 있을 수 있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옆에서 조언하는 사람은 행동을 평가하는 거예요.
음.
그냥 인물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행동을 분석하고 평가하고 그들의 행동이 늘 옳지는 않기 때문에 지적을 하면 이게 인물의 지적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 이 행동 잘못됐어요.
그렇죠. 음.
제대로 좀 가셔야 됩니다 하면 어? 우리 누구를 지금 지적해? 하면서 완전히 이 사람을 또 바깥으로 내몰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게 될수록 본인이 좋아하는 정치인은 고립될 수밖에 없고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다.
꼭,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응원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아요.
저도 뭐, 네.
근데 그 응원이 한동훈 대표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정치인이 저렇게 매니아층이 있고 절대적인 지지층 있는 거 정말 큰 무기입니다. 그런데 꼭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감정이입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대단히 좀 이성적으로 전략적으로 선택하고 판단하고 조언을 해야 한동훈 대표의 폭이 더 넓어질 수가 있지.
음. 음.
나는 그냥 무조건 한동훈 너무 좋아, 그냥 한동훈 하는 거 모든 게 다 오라 막 이런 식의 반응 보이시고 조금이라도 다른 얘기하면은 막 욕하시고 너 꺼져 막 이런 반응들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좋은 의견 주셨고, 저도 이제 원래 신용산객잔 일요신문에서 이 채널을 맡을 때 사장님께 드린 말씀이 있어요.
네.
우리가 뭐 구독자, 동, 동접자 늘리는 방법은 솔직히 간단하다. 어떤 뭐 정치 세력에게 사실은 좀 더 소구할 수 있는 컨텐츠로 가면 간단한데, 뭐 이제 민주당의 이른바 그쪽일 수도 있고, 그러면 솔직히 한 두 달 만에 뭐 오십만 구독자 만들기 되게 쉬워요.
그럼요.
그렇지.
극우로 가든 또 개딸로 가든 쉬워한데, 너는 그렇게 하고 싶으면 일도 없다.
그럼요. 금방 가지.
그러면 다른 사람 뽑으세요. 우리는 유쾌한 공론장을 목적으로 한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이 채널도 전반적으로 막 댓글 주시는 분들 중에는 사실은 어, 한동훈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너무 한쪽만 가면 다른 분들이 어 여기는 한동훈 채널인가? 그렇게 안 들어요. 그럼 공론장 역할이 안 돼요.
안 돼요.
아, 들어오신 걸 어떻게 해.
네, 그렇죠.
들어오신 거는 너무 예.
네, 그래서 제가 나름 이제 균형 있게 하려고 한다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주시고.
그렇죠. 예. 일단 일단 많이는 들어와 주세요.
그럼.
네, 근데 근데 이제 뭐
<laughs> 좋아요가 좋고.
음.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는데 다른 사람을 배척하고 이런 것들은 제가 그래서 제작진들에게 의견을 내놓을 수 있는데 도배하거나
<laughs> 음.
음.
음, 욕.
그러면 이게
도배. 아.
좌표 찍거나.
그러면 그리고 많은 욕 이거는 그냥 과감히 삭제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삭제하는 걸로. 왜냐하면 제가 유쾌한 공론장이 되려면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것들은 이제 공론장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제작진들하고 회의를 해서 얘기했다는 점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하셨습니다.
좋아요를 안 누르시는 분도 이십사 시간 채팅 금지 뭐 이런 벌칙 어때?
어, 괜찮은데?
우와, 이거 거의 뭐 전공의 첫 초단인데.
지금 사천 명 넘게 보시는데 좋아요가 천 개밖에 없어요.
<laughs>
사천 명 넘게 보시는데 좋아요가 천 개밖에 없어요.
좋아요
크리스마스
삼천 명은 좋아요를 안
눌러주세요.
오늘
잠깐만, 지금
눌러주신 거네요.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천까지 가시죠.
사십이 분이니까 이천만 땡겨줘요. <laughs> 일단, 일단 이천만 땡겨줘.
아, 이천. <laughs> 이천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 가시죠. 크리스마스인데.
저희는 이제 뭐 특정 정치 세력을 지지한다 이걸 떠나서 이제 아닌 사람들은 과감히 뭐라고 하고, 그다음에 서로 의견을 웃으며 나눌 수 있는, 네? 물론 이제 정말 이건 선을 넘었다고 또 세게 좀 뭐라고도 하고 그런 공론장을 지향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동영님 좋아요, 방구자신 좋아요 나요, 파리지행님 좋아요 좋아요 두 번 얘기해 주셨습니다.
좋아요.
어, 갑자기 막 늘어났습니다.
좋습니다.
예, 병파님께서 김무성 한동훈 공통점은 뭐 이렇게, 카밀라님 좋아요 아직 누를지 결정 못했어요.
<laughs>
결정하시고 누르셔도 됩니다. 예. 저희가 뭐 좋아요와 또 스포츠 슈퍼챗을 막 강요하지 않는 그런 채널입니다.
음.
훈이윤희님 한동훈만 해라 이렇게 주셨고요.
음.
아르테미스님 오늘의 결론 과유불급이다. 예.
음.
연두님 너거들이 다 옳은 거 아니다. 우리도 비판 자격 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비판 자격 있고 대신 저희는 이제 특정 정파적이거나 그런 쪽으로만 가는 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라는 점 드리고요.
네. 음.
예. 그다음에 전희님, 아 이분 좋은 의견 주셨어요. 회원이시네요. 단어들을 좀 순화시켜서 댓글을 달아주세요. 라고.
음.
예. 그 모든 대선주자들이 사실은 대통령이 되면 또는 되기 직전에 국민 통합을 외쳐요.
그렇죠.
근데 실제 그 전 과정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고 실제 된 다음에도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건 좀 안 맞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음. 사실 가만히 보면 제일 쉬운 게 팬덤 정치에 기대서 하는 정치예요.
음, 음,
왜냐면 편하거든요. 그들이 원하는 언어를 써주고 그들이 바라는 방향으로 가주면 계속해서 그 팬덤은 강해지고 그들이 절대 이 그 정치인을 무너뜨리지 않게 지켜주긴 합니다.
음, 예,
근데 넓게 가려고 하면 이게 어떤 기반 자체가 단단하지 않는 느낌에서 좀 허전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방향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려운 길을 가려고 하는 정치인이 얼마나 있었을까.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을 늘 정치 표상으로 보는 건 늘 어려운 방향으로 갔어요.
음, 음,
쉬운 길보다는.
음, 쉬운 일보다는.
저는 우리가 그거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하, 히히코모리, 히히코모리님께서 통닭은 못 들어도 좋아요는 눌러드릴게요. 라고.
하나만 좀 읽어드릴게요. 황혜정님이 패널들은 비판해도 되고 우리들은 비판하면 안 되나요?
예.
너무 오만해 보입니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제가 말씀드린 건 그런 뜻이 아니라 진짜 한동훈 대표를 사랑하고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 되기를 원하시면은 계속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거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편을 들어줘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같이 있던 사람이 조금 다른 소리 한다고 막 배척하고 배타적으로 대하고 쫓아내버리려고 그러고 배신자라 그러고 그건 한동훈 대표에게 도움이 안 된다라고 저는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그걸 뭐 내부의 어떤 공론의 장이 있다면 거기서 하시는 것까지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예.
근데 이게 이제 밖으로 나가면 <laughs> 야, 저쪽은 있는 사람도 내보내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밖으로 나가면. 그렇죠.
그게 아픈 거잖아.
내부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그런 거에 상관이 없는데, 그렇죠.
그렇지. 어, 뭐, 뭐 그것까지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만 이게 이제 보도가 되고 막 더 강하게 얘기가 나오고 그 방송 채널에 막 댓글이 엄청났대요. 어.
음.
그러면 그, 그게 이제 알잖아 사람들이 조금씩.
음.
그러면 이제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되나 이런 게 나오니까.
전략적으로 사실은, 어, 사실은 약간 옆에 있는 분들을 설득하는 게 가장 먼저인데 이분들이 아유 하고 떨어져 나가면 의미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아까 그 트리 그렇지. 그러니까 triple love shot 하는 장면을 굳이 저렇게 한 이유는 뭐 연출력보다 어쨌든 급하게 한 거잖아요.
연출한 거죠. 음, 음, 예,
그렇지 않다는 걸 얘기하려는 거잖아.
얘기하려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난 일요일에 있었던 뭐 북콘서트 보면은 정말 한동훈 대표 여러분들에게 열광적인 지지받고 거기서 옳은 말씀도 많이 하셨고 뭐 행사 잘 치르셨는데 좀 안타까운 부분들은 그거는 정치적인 행사잖아요.
음, 음,
어쩔 수 없이.
예,
그러면은 한동훈계 의원들이라든지 한동훈 대표를 좋아하던 많은 정치인들, 현역 의원들이나 당협위원장들이 더 많이 왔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음,
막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시더라고요. 뭐 정치 행사를 안 보이기 위해서 연락을 많이 안 했다.
예,
뭐 굳이 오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했다고 하는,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대표가 연말에 큰 정치 이벤트를 하면 한동훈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라도 지금 대단히 곤혹스러운 처지잖아요.
음, 음,
많은 분들이 가서 응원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거는 왜 그럴까?
음, 음,
오지 말라고 했, 했다고 해서 진짜 안 오는 거, 그 마음은 뭘까? 오지 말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제가 가서 옆에 서 있으기라도 해야죠.
음, 예,
문 밖에서 제가 사람들 뭐 정리하고 질서 유지하는 거라도 해야죠.
음, 음, 음,
그렇게 하는 게 정치거든요. 그것이 왜 부족했는지도 한번 지지자분들이나 우리 윤희석 대변인 같은 참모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생각했지.
수선아님께서 오늘 평론 좋습니다. 지지자도 배우고 늦게 합니다. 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네.
아마 이제 댓글 많이 다시는 분들, 한동훈 응원 글을 보내시는 분들은 우리가 힘이 돼주자 이렇게 하는 건데 좋은 말로 막 이렇게 힘 그런 건 괜찮아요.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 뭐 김근식 교수 물론 비판할 수 있죠. 근데 그게 너무 과도하거나 그러면은 다른 분들이 볼 때는 거기서 이제 빠지게 돼요. 그러면 그냥 커뮤니티가 돼버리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전략적으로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고맙습니다.